일하는 즐거움을 지키겠습니다. 가족의 행복을 지키겠습니다. 꿈의 열정을 지키겠습니다. 일과 가정의 양립을 통해 여성의 무한한 가능성이 세상에 밝게 빛날 수 있도록 여러분의 희망을 KOWIN이 함께 지켜나가겠습니다. 이천일 년 내디딘 첫걸음. 전 세계에서 활약하는 자랑스런 여성 리더들의 버팀목으로 꾸준히 한 길을 걸어온 KOWIN은 칠천오백여 명의 여성 리더가 대회에 참석하여 양성평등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 함께 고민하고 한인 여성들의 폭넓은 연대를 통해 전 세계 무대에서 경쟁력을 가진 네트워크로 그 역할을 견고히 다져나가고 있습니다.
선진국들의 사례에서 보듯이 지금은 여성의 경쟁력이 곧 국가 경쟁력으로 직결되는 시대이며 여성들이 사회 곳곳에서 제 몫을 다해낼 때 경제도 성장하고 사회도 투명해지며 국민 통합도 이룰 수 있습니다.
전 세계의 변화를 주도하고 있는 여성 리더들을 통해 여성의 사회적 경제 활동은 더욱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대한민국은 양성이 평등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본격적인 행보를 선보였습니다. 여성 정책의 패러다임을 여성 발전에서 모든 구성원들의 행복을 견인할 양성평등을 실현하는 데 주목하여 양성평등 기본법을 시행하였고, 이를 중심으로 일가정 양립을 위한 다양한 정책을 추진해왔습니다. 가족 친화 인증기업을 확대 운영하고 일가정 양립을 위한 시간 선택제 일자리를 적극적으로 지원하였으며, 여성인재 활용과 양성평등 실천을 위한 태스크포스는 여성인재가 다양한 분야에서 역량을 펼쳐보일 수 있는 발판이 되었습니다. 또한 남성의 육아휴직 참여를 유도하기 위해 아빠의 달을 도입하였습니다. 그 결과 남성의 일가정 양립을 위한 참여도가 높아지며 우리 사회 인식의 변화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이렇듯 일가정 양립을 위한 다양한 정책과 제도를 통해 여성 고용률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였으며, 대한민국에서도 일과 가정이 양립된 균형 있는 삶을 꿈꿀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수많은 KOWIN 리더들은 전 세계를 무대로 열정과 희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KOWIN은 우리나라의 우수 정책 사례를 전 세계에 널리 알리고 일가정 양립을 위해 세계 각국의 노력과 성과를 소개하는 협력자이자 세계 각지의 한민족 여성과 가족들의 일가정 양립을 든든히 지원하는 조력자로서 여러분과 함께할 것입니다.